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한데 아마 익숙해지실 겁니다. <laughs> 어, 오늘은 소단원 일 단원 시로 표현하기라는 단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우리 지난 시간에는 김소월이라는 시인의 시를 열 편 정도 감상을 했어요. 그리고 감상한 내용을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번 달아보고 그 답변 단 내용을 친구들이랑 한번 돌아가면서 이야기하면서 아, 김소월이라는 시, 시인은 이런 작품들을 썼구나 이렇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그 작품들 중에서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우리가 만나볼 작품은 김소월 시인의 먼 후일이라는 시입니다. 먼 후일이라는 시 기억나나요? 어, 이 시를 가장 기억에 남는 시라고 선정했던 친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먼 후일이라는 시에 대해서 한번 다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시에 쓰인 문학적인 표현 방법을 이해하고 여러분들의 가치 있는 경험을 개성적인 발상과 표현으로 형상화할 수 있다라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들어가 볼 거예요. 그 중에서도 다양한 문학적인 표현 방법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운율 그리고 반어 이 두 가지의 핵심 개념을 잡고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김소월의 먼 후일에는 운율과 반어가 어떻게 드러나 있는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 감상을 하기 전에 시적 화자의 감정, 정서를 먼저 만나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의 경험을 떠올려 봅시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무언가와 이별을 했던 경험이 있나요? 뭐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이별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 이별의 상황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건 뭐 굳이 연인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연인 그 외에도 가족, 그리고 친구, 아니면 그 밖에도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사람, 그 사람과의 이별했던 상황이 다들 있나요? 뭐 굳이 또 이제 사람이라고 한정 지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뭐 반려동물과의 이별, 아니면 내가 정말 좋아했던 공간이 있어. 그 공간에서 정말 아름다운 추억들이 있는데 그 공간이 음, 사라져버린 거죠. 그랬을 때 공간과의 이별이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내가 어떤 꿈을 가졌는데 이 꿈을 더 이상 이룰 수 없는 환경, 처지에 놓였을 때 그 꿈과의 이별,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살면서 이런 다양한 종류의 이별을 겪어봤을까요? 어, 이별이라는 걸 음, 가장 쉽게 생각을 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떠올릴 수 있는데 사랑, 사랑이 뭘까 한번 선생님이 그 사전에 찾아봤어요, 뜻을. 사랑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근데 사랑이라는 건 몹시 귀하게 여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몹시 귀하게 여기는 것을 이별한다. 영영 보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때의 그 감정, 어떨까? 일단 굉장히 어, 아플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이 피피티 화면에도 이 하트를 반으로 쪼개는 이런 좀 잔인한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어, 아마 심장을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찢는, 어, 심장이 뜯겨나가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가슴이 찢어진다, 뭐 이런 표현을 관용적으로 쓰기도 하는데 어, 이런 감정, 실제로 뭐 이별을 해서 밥도 잘 못 먹고 음, 살도 짜- 살도 쭉 빠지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런 뭔가 슬픔, 아픔 그런 감정들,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별이라는 걸 사실 선생님의 생각으로는 삶은 이제 이별의 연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수많은 종류의 이별을 하게 될 텐데 상상해 보는 거지. 어, 그때 내 감정, 생각, 기분 어떨까? 어, 이 우리가 지금 상상하고 있는 이 아픔에 대한 감정을 그대로 떠올리면서 시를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김소월 시인의 먼 후일, 이미 익숙한 시겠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 후일, 김소월. 어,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내 말이 잊었노라. 그때의 내 말이 잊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 잊었노라. 네. 자, 한번 시를 본격적으로 깊게 이해해 볼게요. 음, 먼 후일, 먼 훗날. 어, 훗날이라는 건 아직 오지 않은 어, 시간이 지나서 오게 될 어떤 그 미래의 어떤 날을 말하는 건데, 먼 훗날, 먼 후일, 어, 먼 훗날이라는 건 적어도 내일은 아닌 것 같아. 그죠? 어. 그렇다고 해서 일주일 뒤도 먼 훗날이라고 표현하진 않는 것 같아. 도대체 이 먼 훗날이라는 게 언제쯤이 되어야 먼 훗날이 될지. 일단 근 한두 달 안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한두 달 안에 만나는 사이를 먼 훗날에 볼 사람이라고 하지 않으니까 어, 그 먼 훗날이라는 시간의 간격을 한번 좀 짐작하면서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당신이 나를 찾으시면, 어, 가정법이 쓰였네요. 가정법은 지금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만약에 너가 뭐뭐 한다면, 가정법을 사용하고 있는 거야. 먼 훗날 만약에 당신이 나를 찾으시면, 그러면 지금은 당신과 나는 이별한 상태, 떨어진 상태, 만날 수 없는 상태, 그죠? 당신이 나를 찾아올 수 없는 상태. 그때에 내 말이 잊었노라. 어, 먼 훗날에 너가 날 찾아오면 나는 그때 말할 거야. 잊었다. 뭘 잊었다는 거지? 음, 아마도 당신을 잊은 거겠죠? 어, 너와 함께했던 기억, 너와의 뭐 시간들, 너와 함께했던 공간들, 이런 것들을 다 잊었다라고 말할 거야. 자, 이연 넘어가 볼게요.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어, 나무란다는 게, 어, 잘못을 이제 지적한다, 요런 의미가 있는데, 당신이 나의 잘못을 지적한대. 왜 지적할까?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음. 어떻게 나를 잊을 수 있어? 우리가 어떤 사이였는데. 아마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 당신이라는 사람은 막 겉으로 화내는 사람은 아니었나 봐. 그죠? 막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도 아니었던 것 같아. 왜? 속으로. 당신은 나한테 겉으로 화는 내지 못할 거야. 속으로 나의 잘못, 어떻게 날 잊을 수 있어? 어, 나에게 서운함을 느낀다면 나는 그때 뭐라고 말할 거냐면 무척 그리워하다가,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라고 말한다는 거야. 어, 이별한 사람, 이별한 당신, 헤어지고 다음날 그리워한다. 그죠? 당연히 그립겠죠? 보고 싶고 그리워하고 무척 그리워하고 그리움의 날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지. 언제까지? 언제일지 모르는 그 먼 훗날까지. 매일 밤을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하며 지내다가 매일 나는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 마침내 당신을 잊었노라. 음, 이렇게 답변을 하겠다는 거예요. 삼 년 가볼게요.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아니 무척 그리워한다, 무척 그리워서 그리워하다가 잊었다고 했는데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어떤 사이였는데 그래도 어떻게 나를 잊을 수 있어? 라고 나를 그래도 나무란다면, 그래도 내 말을 듣고 서운해하고 속상해하고 한다면 그때 나는 뭐라고 말할 거냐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어, 믿기지 않아서. 우리가 어떻게 헤어져? 음. 우리는 이렇게 사랑하는데, 내가 당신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어떻게 헤어질 수 있어? 이제 헤어졌나 보지. 헤어, 헤어지고 다음날 그립네, 보고 싶네, 어, 생각나네 이런 날들이 계속 쌓여오다가 어느 날 믿기지 않은 거야. 난 아직도 이렇게 너를 사랑하는데, 아직도 난 너가 이렇게 보고 싶은데 왜 우리가 헤어져야 돼? 하면서 이제 뭐 같이 주고받았던 편지도 주고, 편지도 한번 다시 읽어보고 같이 찍었던 사진도 봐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사람과의 추억들을 자꾸 곱씹어 보는데 그럴수록 점점 더 현실이 믿겨지지가 않는 거지. 어쩌다가 우리가 헤어지게 됐을까? 도대체 우리 왜 헤어졌지? 이제 그 끝에 결국 나의 선택은 그 사람을 내 기억 속에서 도려내버리는 거죠. 어, 아예 현실을 외면해버리는. 믿기지 않아서. 더 이상 나는 이 사람과의 헤어짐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그냥 너라는 사람을 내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는 거지. 음. 사연 가볼게요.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 잊었노라. 어, 일 년부터 삼 년까지는 미래의 상황을 가정했다고 했어요. 만약에 너가 날 찾으시면, 만약에 당신이 나를 혼내시면, 만약에 당신이 나를 나무라시면, 이렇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상황을 가정했는데 사연에서는 오늘 이제 이 말을 하고 있는 현재의 시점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나는 당신을 잊었다, 못 잊었다? 못 잊었다. 그럼 어제는 잊었냐? 어제도 못 잊었어.
오늘도 어제도 나는 당신을 잊지 않았어요. 그럼 내일은 잊을까? 모레는 잊을까? 한 달 뒤면 잊을까? 두 달 뒤? 그 먼 훗날이라는 그 시기. 아마도 선생님 생각에는 음, 당장 이 사람, 그러니까 화자, 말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내가 이 사람을 언제쯤이면 잊을까에 대한 그 기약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현재에는 당신을 잊지 못해. 무척 그리워하고 있어. 당신과의 이별이 믿기지가 않아. 이 상황인데 먼 훗날 그때가 오면 당신을 잊었노라 라고 말하겠다 라는 한 편의 시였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가진 한 편의 시를 이제 이 문학 작품에 쓰인 표현 방법을 통해서 좀 더 문학적으로 어, 시답게 만나보는 시간을 다시 가져보겠습니다. 시에 쓰인 표현 방법을 알아볼 건데 어, 아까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운율과 반어라고 했었죠. 그 중에서 운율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운율이라는 건 음악처럼 시를 읽을 때 리듬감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리듬감. 그 리듬감을 형성하는 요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그 네 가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삼음보의 반복이 이루어져 있다. 음보라는 건 어, 우리가 하나, 한 편의 시를 읽을 때 호흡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이 시에서는 삼음절, 음절이라는 건 한 번에 소리낼 수 있는 단위를 말하는데 음, 먼, 후, 일이라는 것은 세 개의 음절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찻, 으, 시면이라는 건 네 개의 음절로 이루어진 거예요. 음절의 개념은 알겠죠? 자, 그러면 세 개 혹은 네 개의 음절이 하나의 음보를 이뤘다는 걸 한번 선생님이 다시 한번 낭송을 해볼게요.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죠? 하나의 행을 세 개의 음보로 나누어서 읽게끔 어, 호흡을 조절을 했다는 거죠. 시 자체에서 이행, 이행, 이행까지 읽어볼게요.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에 내 말이 잊었노라.
음보의 개념을 좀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행을 마치 덩어리처럼 호흡을 조절하면서 읽게끔 배치를 했더라, 의도적으로. 그래서 삼음보의 반복을 이루고 있다. 두 번째 넘어가면 유사한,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뭐뭐뭐, 뭐뭐면, 뭐뭐뭐 잊었노라. 그죠? 뭐뭐하면 뭐뭐하노라. 이런 문장 구조가 일 연, 이 연, 삼 연에 반복되고 있다. 이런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더라. 그리고 같거나 비슷한 단어의 반복, 위에서는 이제 잊었노라, 잊었노라, 잊었노라. 그죠? 그래서 이러한 다, 단어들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그리고 글자 수의 반복이라고 되어 있는데 삼, 삼, 사의 글자 수가 무슨 말이냐면 다시 일 년의 일행을 가보면 먼 훗날 하나의 음보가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죠. 당신이 마찬가지로 하나의 음보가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죠. 찾으시면 하나의 음보가 네 글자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글자 수, 한 행을 이루고 있는 글자 수가 삼, 삼, 사로 통일되어 있다. 그래서 글자 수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자, 근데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읽었더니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가 반복이라는 단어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쉽게 접근을 해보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는 무언가를 반복해서 말하는 거다. 오케이? 음. 다시 말하면 시에서 무언가가 반복된다는 건 운율을 형성하는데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작품 속에서 이러한 반복되는 것들을 통해서 규칙적인 걸 발견할 수 있고 이러한 규칙 속에서 음악적인 리듬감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나아가면 같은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다는 건 그 말을 강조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을 하면 운율도 형성, 운율이 형성될 뿐만 아니라 의미 또한 강조되더라. 이렇게 두 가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운율 다음에 뭐였죠? 반어였죠. 네, 반어법. 반어법이라는 건 반대로 말한다 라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과 전혀 다른 반대되는 말을 하지만 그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말은 다른 숨겨진 다른 뜻이 있다. 자, 시를 통해 설명할게요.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은 널 잊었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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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었노라 라고 시의 표면적으로는 자꾸 당신을 잊었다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담긴 화자의 진심은 무엇이었나요? 우리는 앞서서 시와 만날 때 아, 시적 화자는 당신을 잊었어 라고 시를 읽어나가지 않았죠. 아, 이 사람 진짜 시적 화자를 그리워하고 있네, 보고 싶어하고 있네, 이렇게 읽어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반어법이라는 건 겉으로는 잊었다고 나와 있지만 우리는 전혀 다른 어, 정반대의 이 사람은 당신을 잊지 못하고 있어 라고 해석을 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표현 방법입니다. 불특정한 미래에 당신을 만날 상황을 가정하고 그때에 잊었노라 말하겠다. 그 먼 훗날, 언제인지 기약이 모를 그 먼 훗날이 되면 널 잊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하겠다고 표현을 반복하여 함으로써 결국 지금의 나는 어, 당신을 결코 잊을 수 없다는 속마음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이 씨에스인 반어법의 효과를 어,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어법을 통해서 우리는 좀 더 간절함을 효과적으로 느낄 수 있고 애절함을 효과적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말이라도 반어법을 사용하면 그 내용을 좀 더 강조해서 인상 깊게 표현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말이라도 문학적으로 표현했다, 뭔가 효과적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반어법을 배우는 거고, 어, 우리가 반어법을 통해서 지금은 시를 통해서 반어, 반어법을 배웠지만 어, 후에는 반어법을 활용해서 내 생각을 표현해보는 활동까지 어, 해볼 건데, 왜냐면 반어법을 통해서 인상 깊게 내 생각을 전달하는 건 어, 굉장히 효과적인 일이니까, 그죠? 이렇게 우리는 반어법과 운율, 어, 시에 나타난 반어법과 운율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이제 과제가 나갈 건데요. 선생님이 과제의 타이틀을 시는 노래다라고 잡았어요. 어, 시와 노래. 사실 개인의 정서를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라는 건, 수단이라는 점에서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멜론 차트 탑백은 열심히 들으면서 시는 잘 어렵다고 느끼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와 좀 더 친해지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노래를 시처럼 접근하는 뭐 그러한 방법을 한번 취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즐겨 듣는 노래들에서 운율과 반어를 한번 찾아볼 거예요. 운이 좋으면 하나의 노래 가사에 운율과 반어가 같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노래에서는 운율을, 어떤 노래에서는 반어를 찾을 수 있을 텐데, 선생님이 패들렛에 탭을 두 개를 만들어 놓을 테니까 하나의 노래라고 하더라도 운율이 나타나는 부분은 왼쪽 그 운율 탭에, 반어가 나타나는 부분은 반어 탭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운율은 주로 래퍼들의 노래에서 자주 발견돼요. 어, 뭐 라임을 맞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반어도 좀 사랑 노래 같은 데에서 찾으면 쉬울 것 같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데는 뭐 잊었다라고 말하는지만 속으로는 잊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먼 후일의 이 모티브를 가지고 간 노래들을 찾아보면 좀 쉬울 겁니다. 네. 어, 첫 영상 수업이라 선생님도 많이 버벅거리고 여러분들도 좀 낯설고 뭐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분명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다음번부터는 선생님이 될 수 있으면 영상에 얼굴을 등장시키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좀 연습해보는 시기라서 선생님도 영상에 얼굴까지 넣기에는 좀 약간 부담이 되어가지고 어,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부디 어, 지금 이 시간까지 집중해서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과제 해주시고 어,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